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유럽 출장에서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 에이에스엠엘의 차세대 EUV 노광장비 도입을 매듭짓고 돌아왔는데요. 업계에선 최신 EUV 노광장비 선정 경쟁에서 이 부회장의 존재감이 다시 한번 삼성의 경쟁력으로 이어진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지난 십사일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 본사에서 피터 베닝크 씨이오, 마틴 반덴 브링크 씨티오를 만나 내년 이후 출시 예정인 High Numerical Aperture 이유브이를 포함해 올해 생산되는 EUV 노광장비 도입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EUV 노광장비는 반도체 원판인 실리콘 웨이퍼에 칠 나노미터 이하의 미세회로를 새길 수 있는 최첨단 장비로 에이에스엠엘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생산합니다. 하이 NA 이유브이는 기존 이유브이보다 렌즈와 반사경 크기를 키워 더 미세한 회로를 새길 수 있는 장비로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 대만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최근 기술 경쟁을 벌이는 삼 나노 이하 공정의 판도를 좌우할 게임체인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 대당 가격도 이천오백에서 삼천억 원에 달하는 기존 이유브이보다 두 배가량 높은 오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텔이 이천이십오 년 일 점 팔 나노 공정에 이 장비를 다섯 대 도입하는 계약을 맺었다고 올해 초 밝힌 데 이어 티에스엠씨도 이달 십육일 미국 실리콘밸리 기술 심포지엄에서 이천이십사 년 공정에 하이 NA 이유브이를 세계 최초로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파운드리 시장에서 EUV 확보전에 이어 차세대 EUV 선정 경쟁에 불이 붙으면서 이 부회장의 유럽 출장도 기존 이유브이뿐 아니라 차세대 하이 NA EUV 확보를 우선순위에 두고 추진된 것입니다. 현재 생산되는 기존 이유브이만 해도 올해 예상 연간 생산량이 오십 대 수준에 그치는 데다 주문 후 납품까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이 걸리는 만큼 하이 NA 이유브이를 두고도 선주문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정에 하이 NA 이유브이를 적용하는 시기가 구체적으로 확인되지는 않지만 이 부회장이 따낸 장비가 납품되기까지 걸리는 기간과 티에스엠씨가 공식화한 이천이십사 년 도입 등의 상황을 고려하면 삼성전자 역시 이천이십사 년부터 생산 공정에 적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나노 양산 전략과 현황 등에 따라 하이 NA EUV 세계 최초 도입 타이틀의 향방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차세대 GAA 기반의 삼 나노 공정에 세계 최초 양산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는 티에스엠씨보다 육 개월가량 빨리 GAA 방식의 삼 나노 공정 양산을 시작하여 퀄컴, 엔비디아 등 글로벌 고객사를 선점하겠다는 삼성의 전략입니다. 삼성전자가 계획대로 삼 나노 양산에 성공하는 데 이어 하이 NA EUV 확보에서도 티에스엠씨와 대등한 상황을 이어간다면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줄이는 데도 상당한 효과를 볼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삼성은 차세대 장비 확보로 파운드리 분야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